아니 신경 옛날 다르잖아.
이게 그림을 그려보면 있잖아요.
지금 백 아니
이게 이런 상황이라는 게 연출이 돼야 돼.
선생님 토플 언제 가세요?
아, 기다려요. 이거 설명하고 볼게.
아, 예. 알겠습니다.
몇 시야? 선생님 지금 아홉 시인데요?
기다려!
쌤?
예.
도와주세요.
안 도와줘.
아니,
이게 이런 상황이라는 게 보입니까?
집에 가고 싶어요.
기다리라고.
선생님 안 쉬고 후풀 바로 가.
바로 보죠 뭐.
와, 그러면 안 되는데.
Oh no.
너무한 땅.
야, 어차피 성적표 안 가니까 한 번으로 가자.
안 돼.
일, 삼 면에서 동시에 접한대. 그럼 당연히 피원, 피투가 다 양수였겠지 일단.
여기 회사인데?
아니야.
그리고 교점이 어딘가에 이렇게 생길 거야?
너네 뭐야?
그러니까 교점이 이런 데나 이런 데서 생기면 안 돼. 그러니까 얘네가 이런 그림을 연출해주면 안 돼. 막 이런 그림으로. 막 이런 그림으로 연출해주면 안 된다. 이러면은 접선 그렸을 때 이게 동시에 접하는 부분이 아예 없어. 무조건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저런 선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공통접선이라고 얘기하지. 맞아요? 그럼 봐라. 이 상황이 연출됐어. 그럼 일단 우리가 중요한 거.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랬는데 그 도대체 한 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게 좀 궁금해 하겠지. 그럼 내가 이 교점의 좌표를 t라고 줄게. 이렇게. 일단 이렇게 일 번 교점 좌표를 t라고 딱 설정을 해놓겠습니다.
우와. 예.
그럼 저기에서 이거 t 집어넣게 되면은 이 t, 제로를 지나고 있는 거지 지금. 영이 마이너스 네 배의 t 마이너스 피원 제곱 더하기 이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을 테니까 관계식이 일단 요게 나와요.
여기 언제 됐어? 뭐?
예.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네 배의 t 마이너스 피투의 전체 제곱이 어, 이가 됩니다 라는 이런 관계식이 나옵니다. 아니지. 여기 지금 얼마야? 육이 나오지 이렇게.
첫 번째.
그럼 봐라. t 마이너스 피원의 전체 제곱이요.
이분의
어, 이분의 일이 나올 테니까. 그럼 봐봐. t랑 피원 비교했을 때 t 마이너스 피원이 양수지.
예.
양변의 제곱근 씌우면은 양의 제곱근만 나와야 되겠지 이렇게.
예.
그 다음 얘는요?
우.
얘는요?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이 나와야 되는데 t 마이너스 피투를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겠지 이렇게.
마이너스. 예.
어? 교점은 모르더라도 적어도 이 정도는 우리가 알 수 있네요. 아래 거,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게 되면 식이 이렇게 나옵니까? 피투 마이너스 피원이 루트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됩니다.
아, 되는데 씨.
일단 이 조건 나와.
기울기를 알 수가 있네.
근데 이게 또 이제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은 m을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예.
이엠엑스를 얘랑 같다라고 두고 얘랑 같다라고 해서 판별식 d가 영이 됩니다 라는 걸 써보려고 했지.
그 생각도 안 했어?
그럴 수 있잖아요, 이제. 증가량 알잖아요, X 증가량.
어떻게 증가량을 알아요?
P 그래요?
착각하면 안 돼. 여기랑 여기랑 다르. 멍청아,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해.
어, 어, 어,
그림을 잘 그려놓고 이게 꼭지점이랑 접합니다 라고 해서 이, 이거부터 이거까지의 증가량이 이게 영 콤마 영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된 게 기울기가 이엠입니다 라고 해서 푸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
어.
아니야, 이거 접점이랑 꼭지점이랑 다른 부분이야 지금.
아.
지금 저거 기울기 구하는 거예요?
네, 이엠 구해야 돼. M을 구해야 돼.
저거 저거 그 접한 거랑 이렇게 쭉 그은 다음에
엘리트
네, 맛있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네, 그렇게 구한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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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하라고 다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저기 D 아니 그러니까
사이
판별식가 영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요.
와시무
아, 가만히 있어.
그냥 들어. 말도 안 소리 하지 말고.
아 이거 있는데 그거.
이거 아이디어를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우리를 무
이 녀석을 있잖아.
오.
뭐 했어? 꼭지점 좌표를 원점으로 옮겼지. 그럼 요 이엠엑스도 당연히 어떻게 돼야 돼?
다시 움직이죠.
같이 움직이지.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되는 거 보이니? 이엠의 x 플러스 피 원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x축으로 마이너스 피 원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직선이 되겠지. 일단 얘도 봐라. 내가 얘도 들어다가 똑같이 이동시킬게. 그러면은 이 직선이 어떻게 나와요? 여기 있던 이 접선도 같이 똑같이 이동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얘 봐라. 자, 이렇게 될 거야. 이걸 들어다가 탁탁 이동시켜갖고 접선을 이렇게 만들었어. 얘도 들어다가 탁탁 이동시켜갖고 이렇게 만들었어. 그럼 봐봐. 이엠에 이거 x로 얼마큼 평행이동한 거야? x 플러스 피 투만큼 이동시킨 거고 y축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지. 똑같은 모양의 이차함수를 들여다가 평행 이동시키게 되면은 똑같은 부분에서 접하고 있었으니까 평행 이동했을 때 두 직선이 서로 같아야 된다라는 거 보여? 어떻게 이 생각을 못하냐 니네는 근데? 아니 딱 봤을 때 판별식 그대로 조지면은 망하잖아 이거 계산이. <clears throat> 평행 이동시키면은 이 직선이 그대로 똑같이 따라 내려가니까 이 직선 두 개가 서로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결과적으로 어차피 기울기는 똑같아. 뭐가 같으면 되겠니? 이엠 피 원 마이너스 이라는 y절편과 이엠 피 투라는 y절편이 같아야 돼.
빡세노.
왜?
근데 저기서요 그 접한 부분 있잖아요.
네!
거기서 그냥 반대편으로 선을 긋고요. 그 거리가 한 그 기울기 아니에요?
뭐라는 거야?
응?
어, 어.
아 그러니까 이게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뭔 말인지 알겠다.
<laughs> 아니 그래, 그래프가 이렇게 돼
이해하지
그
있잖아요.
말라.
수직선을 그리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프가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 접한대에서 그 반대 이차함수 아니 그 그거 그거 말
어.
뭔 말, 뭔 말.
아니 아니에요.
아, 이거?
예, 그렇게 해서 거기에 아니 거기 점 찍으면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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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은 딱 이은 거기에 거기에 거리가 길이가 길게 아니에요.
당연히 같겠지. 이거는 뭐 말이라고 하네.
아니 아니 그거 말고 그냥 그 저 점점 사이의 거리요.
점점 사이.
너 씨발 거의 좀 개소리야.
점점 사이의 거리가 뭐라고?
아니 그 그렇게 해서 길게 구할 구할 수 있잖아.
기울기라고? 왜 점점 사이의 거리가 기울기야? 왜?
아니 그거 저렇게 해서
이거 이거 거리가 기울기라고?
그걸 구할 수 있잖아요.
응?
와.
무슨 쌉소리야 저건 도대체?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아유 마,
뭐 어떻게 알아? 나는 나 모르겠는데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네, 뭔 말인지 이해는 돼요.
아니 저 아니 너, 너 틀렸어. 너 씨발 논리스 그만 봐.
이해는 되는데.
아, 저, 아니 저,
아, 뭐 거리곱 이용하겠다라는 거야?
예, 그렇게 하면 저희 거리 저 거리가 길
잡기술 같은 거 쓰지 마시고 정법대로 풀어. 수능에서 거리곱 쓰는 문제 하나도 안 나와.
내 내신 준비하는 거.
내신 준비? 내신 준비에서 거리곱 몰라도 돼. 그걸 왜 써 그런 거를.
근데 거래고이 뭐였는데?
나도 몰라 그거. 나 봤거든? 봤는데 너무 허, 너무 내용이 그냥 별거 없어 진짜로.
아니잖아 저게.
쓸 필요 없어.
아, 저 거리가 지우기 맞잖아.
거리곱 같은 거 몰라도 돼요. 수능에서 거리곱 써서 문제 나온다? 만약에 나오면은 내 손가락 하나씩 자르러 와. 어? 거리곱을 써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온다. 내 손가락을 자르세요. 아, 그러니까 거리곱을 뭐 아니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할게.
재밌겠다.
거리곱을 몰라서 그 문제를 봤을 때 못 푸는 문제가 나온다. 만약에 그 문제가 나오면은 내 손가락 한 개씩 자르러 와.
아, 근데 쓰면 좀 더 쉽게 빠르게 풀 수 있잖아요.
손 말고 발, 발 잘라, 발가락.
큰 차이 안 나.
예.
거래고이 뭐였지?
큰 차이 안 나. 아니, 대부분 봐봐. 어? 저기 인터넷에 있는 일타 강사들 수업 보면은 거리곱 같은 그런 잡기술들 안 가르쳐요. 수업 시간에 아예 강의 보면은. 이유가 있는 거라니까? 굳이 알 필요 없어. 근데 그거는 알아면 좋아. 저기 뭐냐. 내가 유일하게 딱 봤던 것 중에 감탄했던 거. N축.
아, 대충 합성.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그거는 좀 알아두면 꽤 괜찮은 것 같아.
맞아, 괜찮은 것 같아요.
걔는 괜찮아. 그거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는 알아두면 괜찮은데 그 이외의 나머지 내용들은요.
그나마
사실상 그냥 컨텐츠 관심용이지 그걸 모른다 그래서 수능 문제를 못 풀거나 틀리거나 그럴 일은 발생하지 않아.
컨텐츠 관심.
그냥 니네가 수능 문제나 그런 어려운 문제를 못 푸는 거는 니네가 못해서 못 푸는 거야.
거리곱이
그걸 몰라서 못 푸는 게 아니고. 근데 정법대로 풀어 이렇게. 어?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뭔데?
아니 미친놈 선생님 거리 모르지 않냐?
이거 봐라. 이엠에 피 투 마이너스 피 원이. 자, 이거 넘겼어. 이게 얼마 나와? 사가 나오니? M이 두 배의 피 투 마이너스 피 원분의 사가 됩니다. 헐, 슉. 갖다 집어넣으시면 되겠다. 그치? 얼마나 어렵네 이거.
예.
두 배의 역수 루트 삼 플러스 일분의 사 루트 이가 됩니다. 약분 착착 이. 그 다음에 요거 요리하시면 착착 약분되니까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니 답이 얼마야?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됩니다. 라고 쓰시면
왜?
평행 이동하면 된다니까? 이거 들어다가 원점으로 평행 이동시켜두다.
이거 어렵다 근데. 와 씨.
봐봐, 못 풀 거라 그랬지 내가 분명히 이 문제 어려워갖고.
어렵다.
어렵다니까. 근데 이거 아이디어 생각하는 게 꽤 괜찮아.
어렵다.
이차 함수 문제가 저렇게 평행 이동돼 있고 모양이 만약에 같은데 공통접선이잖아. 이거 수능에서도 어떻게 나오냐면은 수능 문제가 이게 이렇게 나왔어.
잠깐.
수능 문제가 얘가 이렇게 나왔었거든?
너 갑자기 왜 그러냐?
아니.
좀
이렇게.
이건 말도 안 돼.
아니 마, 말이 돼, 말이 돼.
왜 참? 아, 참.
참자.
사차함수지.
예.
사차함수의 절대값.
어?
그래서 슉 그려. 똑같은 문제야 이러면은. 똑같은 문제라니까? 또 뭐 하면 돼?
정말이야.
들어다가 착착착 이동시키면 된다니까 그때.
아, 거의
어? 이거 실제로 그렇게 풀어. 이거 언제 기출문제였냐면 이천이십 년도 기출문제가 그랬었어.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컨셉 문제라니까?
이해가 안 됩니다.
이 이차 함수 두 개를 사차 함수로 구현해 놓으면 똑같은 거라고 결국에는.
내일 무슨 났어요?
한 번 더.
아니 됐어. 일단 이것만 봐고 이거 풀 봐야 돼.
아, 봅시다.
아홉 시인데요, 쌤?
아 그냥 봐. 예.
화장실 다녀.
아니야, 있으세요.
네?